오월 셋째 주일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등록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교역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청년부흥회 위로 얻는 위로가 오늘 오후 두 시에 그레이스홀에서 진행됩니다. 걸그룹 러블리즈 멤버로 활동하고 있는 박지우 청년의 위로의 노래와 간증 시간, 무언극, 토크 콘서트 등의 순서가 있고 식사와 선물도 있습니다. 오늘 청년부흥회에 참석하시는 장년 성도님들께서는 본당 이 층에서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. 칠십 세 이상 교우와 주민 초청 경로관광이 삼십 일 금요일 서울대공원 장미원에서 있습니다. 전도 대상자들을 초청하는 기회로 삼아주시기 바랍니다. 참가 신청은 다음 주일까지 받습니다. 각 순장님들께서는 칠십 세 이상 순원들의 참여 여부를 파악해서 교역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예배와 알림입니다. 오늘은 스승의 주일로 지킵니다. 이 부 예배 시 교회학교를 섬기는 교사들에게 노고에 감사드리며 교회가 준비한 작은 선물을 드립니다. 수요 저녁 예배는 남성 일순과 이순 주간 예배로 드립니다. 금요성령 집회가 이십삼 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. 특송은 선교위원회가 담당합니다. 전 교인 수련회 장소 답사가 이십이 일 목요일 교원 가평비전센터에서 있습니다. 당일 오전 열 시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. 성악 및 바이올린 교실을 개설합니다. 유월부터 팔월까지 삼 개월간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. 성악 강사는 이혜지 선생, 바이올린 강사는 김미령 선생입니다. 수강료는 월 오만 원이고 다음 주일까지 수강 신청을 받습니다. 신청하실 분들은 필경대 위에 있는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담임 목사님은 이십 일 화요일 경기도 양평에서 진행되는 서울 동노회 신고 임원 퇴수회에 참석하십니다. 모임과 기관 소식입니다. 일남신도회 월례회가 오늘 이 부 예배 후 이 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. 삼여신도회에서 이십사 일 토요일 경기도 화성 우리꽃 식물원으로 야유회를 갑니다. 당일 오전 여덟 시 교회에서 출발합니다. 교우 소식입니다. 이상규 명예권사님께서 경기도 용인 레인보우 빌리지에 입소하셨습니다. 늘 건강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성도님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.